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에 이어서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아주 희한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냐? 베드로가 바울에게 엄청나게 질타, 질책받습니다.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였노라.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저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게바와 야고보와 요한. 왜 게바와 야고보와 요한이 나오냐면 여기 야고보는 주의 동생 야고보인데 예수님의 동생, 친동생입니다. 이 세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 초대교회 지도자였습니다. 근데 게바와 야고보와 요한은 어떻게 보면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환상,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금지하는 음식을 먹으라라는 환상을 베드로가 본 이후에 이방 선교가 성령님의 힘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값도 없이 따지지도 않고 이방인들을 선교하는 그 선교 정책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 베드로가, 바나바도 마찬가지고요. 남은 유대인들과 같이 그들 바나바도 그들의 게바, 여기 보면은 베드로가 밥을 먹다가 십일, 이 장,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게바가 베드로거든요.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는데 뭐냐면 이방인들과 밥을 먹다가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 그러니까 유대인이면서 유대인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거를 강조하는 기독교인들이 오니까 이방인들과 밥 먹는 것이 책잡힐까봐 밥 먹다가 도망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같이 밥 먹는 이방인들은 자기들이 교회의 지도자인 새로 오신 목사님과 밥을 잘 먹고 있다라는데 그 이방인들이 세 가족이죠. 밥 먹고 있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도망가 버려요. 그 이유가 유대인이면서 할례를 강조하는 사람들에게 오해받을까 봐. 근데 오해가 아니죠.
베드로가 한 행동은 바울 입장에선 배신인 거예요. 이중적인 모습인 거예요. 여기는 이렇고 저긴 저렇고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십삼 절에 유대인들이 그와 같이 외식, 외식이 겉모양을 가지고 변한다는 거니까 이렇게 외식하니까 베드로가 그러니까 바나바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방인들과 함께하는 것을 꺼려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결정적으로 나중에 바나바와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부터 헤어진 이유입니다. 바나바와 그리고 바울이 선교 여행 때, 두 번째 선교 여행 때 헤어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은 첫째, 바울 입장에서 베드로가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방인 선교가 정당한, 정당한 걸 알면서 이방인 세 가족과 식사를 하다가 유대인들이 할례를 강조하는, 소위 교인들로 받으려면 할례 받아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자 그 앞에 사람들이 민망할 정도로 도망갔다. 이거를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베드로는 환상도 보고 다 봤어요. 하나님이 이방인 선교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동의하고 함께 해줬습니다. 근데 베드로 왜 그랬을까요? 여기서 우리 인간의 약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비전을 보여주셔도요, 내가 생각하는 관습과 문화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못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환상을 보여주고 하나님이 그림을 보여줘도 내가 그 비전에 동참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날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 베드로조차도 깨어있지 못할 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방인의 비전을 백 퍼센트 전적으로 함께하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삶을 향해서 보여주시는 비전이 있을 겁니다. 너희 가정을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하나님의 바울과 같은 또는 모세와 같은, 같은 또는 베드로와 같은 집안으로 만들겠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가정에게 원하는 헌신과 원하시는 모습을 이끌어내기 위해 끌고 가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셔도 내 마음에 확신이 있어도 그 비전을 내가 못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의심해야 됩니까? 나를 의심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laughs> 의심해야 됩니까? 나중에 베드로는 이 일로 바울에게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베드로도 약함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우리 교회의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비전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보여주신 비전도 우리가 따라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피하려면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 묵상을 보시는 여러분처럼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무 값지고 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직장에, 학교에, 모든 관계 속에, 교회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주고 싶은 비전이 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못 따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삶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